저는 밴드를 잠깐 했었어요.
오.
저희 밴드에 되게 선배님 중에 되게 유명한 분이 있어요.
맞아요? 와, 진짜구나.
박수 한번 쳐주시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성형외과 이유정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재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시즌 투를 시작을 했다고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조금 일, 이화를 보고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어요? 아, 일화구나, 일화.
음, 네네. 저희 시즌 원은 다 봤는데.
음.
뭐, 뭐.
오.
발작하신 건가? 왜, 왜 이러시는 거지? 어, 아니요, 저는 이제까지 그런 적은 없었어요.
저도 없습니다.
<laughs> 근데 뭔가 그런 상상은 많이 해요. 막, 막 헬스장에서 갑자기 막 누가 쓰러지면은, 근데 막 <laughs> 헬스장에는 이제 트레이너도 이제 막 제가 의사인 거 다 아니까 막 저한테 도추, 도움 요청할 수도 있잖아요.
아,
약간 뭐 그런 상상 많이 하는데, 그래서 막 이제 막 당황, 당황하면은 이제 막 사실 의사들도 막 그렇게 막 누구 쓰러지면 당황하거든요. 그래서 막 어, 이런 상황에서 어, 내가 만약에 누가 쓰러지면은 어떤 순서로 뭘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 약간 그런 상상은 많이 해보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 적은 없어요.
음, 최근에는 이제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하려면 자격증을 따야 돼요. 네, 응급구호 자격증을
어.
음.
따야지 이제 뭐 레지던트라든지 펠로우라든지 근무를 할 수가 있어서, 아, 거기 근무하시는 분들은 뭐 웬만하면 다 하겠구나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좀 돼가지고, 저는 구호까지는 아니고, 제, 제가 아주 젊었을 때 그 여자친구, 지금 현재 와이프 여자친구랑 가다가 이, 이런 이, 갑자기 앞에서 차가 멈추더니 뒷차 사람이 내려가지고 앞차 있는 사람 막 때리는 거예요. 이걸 몽둥이로 막 때리길래, 그게 저는 그냥 가려고 했죠.
음.
저, 저 가려고 했는데
원장님.
그 와이프가, 아, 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와이프가 정의감이 좀 넘쳐가지고 자기가 하지, 저한테 막 하라 이거. 그래서 저는 그때 레지던트였고 와이프는 학생이었는데 보긴 봤는데, 다행히 그때는 뭐 생명에 이런 지장은 없고 그냥 두피만 이제 좀 많이 찢어져가지고.
응급처치도 해주시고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그냥 봐주기만 봐주고. <laughs> 아, 봐주고.
일일구를 부르죠.
아, 그때 이제 저, 제가 근무하던 병원에서 한, 한 이백 미터 정도 있어서 일일구는 다 부르고 이제 경찰에 신고하고.
아, 어. 응급차 혹시 타보신 적 있으세요?
응급차는 타본 적은 많죠.
아, 그래요?
네.
왜냐면은 뭐 인턴 레지던트 할 때 뭐 환자가 다른 데로 뭐 전원을 갈 상황이 오거나 뭐 이럴, 이럴 때 이제 같이 동행을 해야 되니까.
음, 환자 상태에 따라서 이제 지속적인 환자 케어가 필요한 경우에 이제 구-, 구급차 타고 가다가 잘못되시면 안 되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의사 판단하에 같이 동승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인턴을 때 보내긴 하는데
그 조종석이 응급실 타, 응급차를 타고 가는데 자전거를 놔두고 갔다고.
아, 그니까요. 저도 갑자기 아주 그, 어, 출근하는데 근데 뭐 알아서 챙겼겠죠.
저도 그거 보고 전부 다 드는 생각이 그거예요. 자전거는 그렇죠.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뭐 장물로 나오겠죠.
드라이했단 말이야.
이 년 차죠.
야, 그만
삼 년 차? 이 년 차?
한 사 년 차 된 거 아니에요?
벌써 사 년 됐어요?
아닌가?
사 년 차인가?
저기 병원 앞에서?
그러니까
근데 여기 방금 보셨던 것처럼 병원에서 비밀연애 혹시 두 분은 해보셨나요?
슬의생이 현장 고증이 굉장히 잘 된 의학 드라마 중에 하나인데 유일하게 잘못된 게 이제 교수들과 레지던트의 관계. 이 비밀 연애가 문제가 아니에요. 교수, 이 병원의 현장에서 이런 교수가 있는 게 이상하고, 아, 이렇게 젊고 잘생긴 교수가 잘 없어요.
어.
제가 인턴 때 제 인턴 동기랑 인턴 동기가 펠로우 선생님을 하도 따라다녀서 결국 결혼을 하더라고요.
오.
그런 경우 한번 봤습니다.
병원 안에서 그러면은 씨에스처럼.
그쵸. 병원 안에서. 이게 병원 가면 병원에 이게, 이게 폐쇄된 생태계라 병원 일단 들어가면 나와서 연애를 하는 게 잘 힘들어요. 요즘은 좀 많이 바뀌었지만 저희 때는 퇴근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맨날 병원 안에서 사귀고 헤어졌다가 간호사랑 사귀고 헤어졌다가 뭐 이런 게 많았죠?
오.
저는 잘 몰라서. <laughs>
지금 경험담 얘기. 저희도 뭐 저희 과 교수님은 아니었는데 되게 잘생긴 교수님이 한 분 계셨어요.
어, 교수님이요?
약간 그러니까 교수님 뭐 의사다 교수님이다 뭐 그런 거를 제외하고서도 진짜 잘생겼었어요.
어...
그, 그래가지고 되게 인기가 많았는데 그분이 뭐지? 막 비, 그 비밀 연애죠. 공개를 하고 사귄 건 아닌데 학생이랑 사귀고 있어요.
어... 이게 있구나. <laughs> 그래서 결론은, 결과는 어떻게 해요?
근데 결론은 헤어지고 딴 여자분이랑 결혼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가능한가 보네요.
음, 나이차가 엄청 많이 났었는데 열 몇 살 났었, 났죠.
그, 그러니까요. 그, 그렇게 되겠네요.
근데 잘생기셔가지고 가능하다.
역시.
역시 얼굴이다.
네, 모든 것의 완성은 얼굴이죠.
비밀 연애는 정말 많아요. 근데 사실 병원에서 비밀 연애를 한다고 해도 이게 워낙 이제 좁은 데서 뭐 다 눈에 띄는 곳에서 하기 때문에 지금도 얘네들 막 병원 앞에서 껴안고 있잖아요.
음.
<laughs> 병원 앞에서 밥 먹고 이러니까 다 소문이 나요.
다 소문나죠. 음.
두 분은 어쨌든 없으시다는.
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Mental은 drowsy, vital은 비피 팔십에 육십, heart rate는 백이십이고 physical exam상에서는
이렇게 직경 차이가 큰 장을 문합할 땐 suture할 때 많이 뜨면 안 돼요.
안 되는데요?
네.
다른 건 괜찮은데 splenomegaly exercise 쪽에 fluid.
네, 방금, 방금 상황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일이든 이게 뭐 이게 응급실 온 분들은 대부분 이제 급한 경우가 많아서 뭐 교수가 수술 끝날 때까지 있다가 보고를 하는 거는 말이 안 되고, 대개는 저희는 직접 가서 옆에 이렇게 교-, 보고를 하죠. 교수님 이렇게 이렇게 하죠.
저렇게 전화, 전화로는
원장님과 전화로는 거의 없습니다.
아, 전화로는 많이 있는 일이라서 저희는 워낙 인원이 모자르니까 이게 응급실까지 내려갈 수 있는 인원이 하- 항상 있지가 않아서 보통 다 수술방에 있거나 뭐, 뭐 그런 상황이어서 다 이제 전화를 틀어놓고 이렇게 막 듣는 그런 일이 되게 많아요.
아, 음, 음, 아, 그렇구나.
어? 그럼 아까 방금 보셨던 거랑 비슷하네요?
어, 네, 그럼요. 수- 수술방에 있으면은 전화를 못 받으니까 간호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대주거나 아니면 스피커폰으로 해주거나 그게 흔히 있는 일이에요.
음, 음,
음.
어, 예, 저희는
아, 그래요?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저런 것도 가능한가? 이렇게.
아, 그게 좀 이상해 보이는구나.
음.
아, 그런가 보네요. 저 교수한테는 못하지만 이제 레지던트들한테 보고 윗연자한테 보고할 때는 전화로도 흔히.
<laughs>
어. 이렇게 왜냐면 수술 중이니까.
그쵸. 아, 수술 중에, 아, 집중해야 되는데, 아유, 어떻게 그러면 살려야지, 사람.
아, 수술 중에 저렇게 해야 되는 게, 어, 그 완전 흔한 일인데.
그러니까 어, 왜 이상하지? <laughs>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아까 서재 원장님 말씀하셨지만 말이 안 되죠? 교수님들이 저렇게 잘생겨. <laughs> 노래까지 잘해.
어, 저는 저 이 시즌 원 때부터 이야, 저럴 수가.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왜 이렇게 노래 잘하지? 이러면서.
그죠.
그때 혹시 동아리 같은 거 해보신 적 밴드나 동아리?
저는 밴드를 잠깐 했었어요.
우와.
오.
근데 이게 오할 얘기는 아니에요. 이게 약간 들으면은 이게 사실 밴드를 들어간 게 이제 막 밴드를 막 이렇게 막 엄청 하고 싶어라기보다 그냥 친구들이 하자고 그래가지고 그냥 친구들 따라 들어갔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제가 기타를 쳤어요, 거기서.
음. 오.
근데 이제 기타는 그 막 줄 이렇게 여섯 개 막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제가 손이 엄청 조그맣거든요. 제가 오, 그 글러브, 수술용 글러브 중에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오 번 글러브 제일 작은데요.
어.
그거를 껴도 살짝 여유가 있어요. 그만큼 되게 작아가지고 이 줄 여섯 개 잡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어. 음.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초반에 예과 때 처음 들어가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맨날 막 술 먹을 때마다 울었어요.
음.
너무 힘들다고 기타 치는 게. 그래서 아직도 친구들이 저 흉내내요.
음.
제가 맨날 술, 술 마시면은 막 기타 치는 흉내내면서 울었다고 막 너무 힘들어 이러면서 울었다고.
공연도 하셨어요?
그럼요, 공연도 했었죠.
공연하려 밴드였는데.
공연도 했었고. 아, 그렇진 않았어요. <laughs> 그렇진 않았는데.
에이, 노래하셨을 것 같은데.
노래도 한번 했었어요.
아, 역시 보컬 분위기라 느낌이.
제가 또 어릴 적, 어릴 적에는, 어릴 때 그 보컬 욕심 같은 거 좀 있잖아요.
어,
노래도 못 부르면서.
아, 진짜요? 어.
그래가지고 보컬도 한번 하고 막 그랬어요. 저희 밴드에 되게 선배님 중에 되게 유명한 분이 있어요. 누구나 다 알만한 유명한.
어?
그러니까 의, 의, 네, 의대 밴드 선배.
의대 밴드요? 의대 밴드 누가 있지?
다 들으면 알만한.
이국종 선생님. <laughs> 이국종 선생님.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이국, 이국종 교수님이요? <laughs> 이국종 교수님.
맞아요? 오, 진짜구나.
이국종 교수님이 밴드부 선배예요. 그러니까 한참 선배죠.
아, 왠지 했을 것 같긴 해요.
저랑 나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니까.
느낌이 밴드를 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되게 밴드에 대해서, 밴드부 그 동아리에 대해서 열정이 엄청 많으셔가지고 애정이 많고 막 그러셔가지고 되게 엄청 고학번 선배임에도 애들이 그 리허설 학 앞두고 이고 그러고 오면은 있으면은 꼭 오셔가지고 격려해주고 막 뭐 막 회식비 같은 것도 막 지원해주시고 되게 엄청 좋으신 분인데 근데 좀 되게 엄하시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물론 막 혼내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 존재 자체가 되게 엄하세요.
음. <laughs>
무섭게 생기셨잖아요. 그래서 리허설 와가지고 이렇게 막 앉아 계시면은 아 무서워.
어, 어,
이렇게 막 이렇게 한참 앉아 있다가 다 끝나면은 막 막 박수 치면서 막 너무 훌륭했다고 막, 막, 막 이렇게 격려는 해주시는데 무섭긴 무서웠어요.
그러네요.
그래도 뭐.
음, 무서우실 것 같아요.
원장님 혹시 동아리 같은 거?
저는 통기타 동아리를 했는데,
아, 아니 다들 기타를 기타를.
음.
예, 뭐 할, 다, 뭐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에서 만만하게 기타, 예, 뭐 할 동아리 했는데 기타 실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와,
예, 뭐 할, 항상 모임 가면 아, 그래 막 연습하라고 술 마시러 가고.
조금 박 원장님이랑 같이 통기타 치시면 되겠다.
어두운 불빛
예, 처음에 얘기하셨지만 기타 실력이 없습니다. 약하게 별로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습니다.
아래 촛불 한.
술도 많이 드시나요?
장난, 저는 저는 사실 동아리 하나 더 했거든요.
술도 많이 드시나요?
했는데
그거 그냥 술 동아리죠.
어 봉사를 갔어요. 근데 봉사 갔는데 어, 나 좀 어, 어, 이런 게 봉사 동아리지 막 뭐 선배님 와서 막 진료도 보시고 옆에서 막 시다바리 막 하는데 밤이 됐는데 그냥 술을
의사분들이?
이게 저를 원래는 의학 드라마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laughs>
저 이게 막 보면은 괜히 막 오게티 잡아내고 싶잖아요.
어. 어, 저도 그 찾으려고 보는데.
괜히 막 잘못 당연히 이제 뭐 드라마니까 뭐 그렇게 어설프게 만들었을 텐데 괜히 막 잘못 지적하고 싶고 막 이런데 슬의생은 약간 그런 것도 되게 잘 만들었고요.
네. 음.
보면은 되게 옛날 생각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전공의 때 생각 그런 게 많이 나서 향수를 불러일으켜서 의사들이 좋아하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예, 예전 예전 장면 나오는 게 다 저희 저희 애과 때 본과 때 뭐 이런 얘기다 보니 되게 몰입을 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교수님들이랑 동갑이시군요, 거의.
그쵸, 그쵸.
아, 아, 그렇네요.
이때가
네,
어,
사십 대 초반이니까.
국어학과.
그러네.
아, 평소 너무 좋아하던 드라마였는데 이렇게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재밌었고요. 어, 이게 집에서 혼자 보는 것보다 서재범 원장님이랑 같이 보니까 재밌는데요?
음, 저도 호들갑을 좀 떨죠.
<laughs>